아, 오늘은 소망은 어디에서 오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 어, 사전적인 의미로는 원하고 바라고 바라고 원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함. 아, 사람은 누구나 바라고 원하는 게 있지요. 아, 오늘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 육십이 편 말씀을 지은 다윗에게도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소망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읽다 보면 아, 지금 다윗의 마음이나 다윗의 주변 상황이 결코 쉬운 상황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삼 절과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아, 다윗이 지금 처한 상황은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아, 금방 넘어질 것 같은 담, 아, 그리고 흔들리는 울타리, 참 위태로운 표현이지요. 아, 다윗의 상황이 지금 그렇다는 것입니다. 금방 무너질 것 같고 넘어질 것 같은 상황, 지금 다윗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 다윗을 공격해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주변에 있었고, 또 다윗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떨어뜨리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다윗 앞에서는 다윗을 축복하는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다윗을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모습이 사실 남의 모습 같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앉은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 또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앞에서는 축복하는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가운데서도 사실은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인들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죠. 정치인들도 거짓말을 참 많이 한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참 많이 하게 되는데, 생각해 보면 정치인들만 그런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다윗이 당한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가운데서 곳곳에서 어느 정도 조금씩 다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회사 안에서도 그럴 수 있고요. 또 장사하면서도 그런 일들을 당할 수가 있지요.
어, 요즘 신문이나 방송에서 나오는 그 방송 또 뉴스를 보면서 어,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꾸며낸 것인가, 사실은 어떨 때는 판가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거짓된 정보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 보면서 저희 말씀 계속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시편 말씀은 다윗이 주 앞에 올려드린 그런 시편 말씀이지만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처럼 다가옵니다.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치 담이 금방 넘어질 것 같은 모습처럼 힘들어하고 흔들거립니다. 다윗의 상황도 그랬다는 거죠. 우리가 시편에 나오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하는 이유는 진솔하기 때문입니다. 둘러대지 않지요. 포장하지 않습니다. 가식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넘어져 있으면 그 상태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요. 하나님 앞에 그대로 호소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참 좋아하지요. 어떤 거룩한 모습, 좋은 모습만 이 안에 담고 있는 것이 아니지요. 어떨 때는 거친 표현도 있고요. 왜 이런 말씀이 시편 말씀 가운데 실려 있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의문스러운 그런 생각도 가지면서 시편 말씀을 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당장 죽을 것처럼 힘들어, 힘들어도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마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요. 시편 기자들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깊은 고민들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내놓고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의 기자인 다윗도 그랬지요. 금방이라도 죽을 것처럼 마음이 무너지고 힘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소망을 발견하기 원했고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다윗은 그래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소망을 갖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주를 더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말씀 가운데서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아갔나, 우리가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소망을 가지고 다시 살아나고 싶었습니다. 힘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다윗이 지금 어떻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까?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은 하나님을 주목해서 지금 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언제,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십니까? 우리는 물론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죠. 하지만 더 주목해서, 하나님을 주목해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때가 언제인가 하면 우리의 삶이 불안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 그래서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고 누구에게도 나의 말을 하지 못할 때 더 주목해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다윗도 그랬지요. 견딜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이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겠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참 분주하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래도 많이 조용해졌다 그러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참 분주하고 때로는 시끄럽게 그렇게 느껴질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참 편리하고 좋지만 이 스마트폰을 손에서 떼지 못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고요. 인터넷 들어가서 뭐 유튜브 영상을 참 오랫동안 보면서 거기서 그것에서 눈을 떼지 못할 때도 있고, 티비에서 눈을 떼지 못할 때도 있고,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일하지만 때로는 잠깐 멈칫하면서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멍해지는 그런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소망이 없어지면, 마음속에 있는 소망이 조그만 소망이라도 없어지면 그 전에 그렇게 재미있어 하던 것들, 열심히 하던 일들이 갑자기 무의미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 혹시라도 온다면 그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지요. 특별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회사나 가게 매출도 많이 떨어진 경우가 많이 있고, 그래서 원하지 않지만 대출을 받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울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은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고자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누구라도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절망하고 좌절하는 거 아니죠? 어떻게든 어려움에서 빠져나오고자 하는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이고 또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온갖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도리어 내 마음이 더 상하고 더 아파하고 아파오고 더 힘들어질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행동을 멈출 수 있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멈추고 어떻게 합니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온갖 소음들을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과만 대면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로 옮겨서 나의 말을 허투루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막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말했던 것처럼, 고백했던 것처럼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과 고요가 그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죠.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잠잠히 나아가서 주를 바라보기 전에는 내 마음속에서 불안함과 어둠과 아픔이 흘러나왔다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요하게 나아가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평안과 소망과 기쁨으로 그렇게 바꿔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 볼 때 하나님, 이 말씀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여러분, 다윗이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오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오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소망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소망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믿음이고 다윗의 마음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구원과 소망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었고 또 그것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다윗의 인생은 하나님으로 꽉 찬 인생이었습니다. 그렇지요? 참 많은 시간들을 그렇게 보내왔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다윗과 함께 하셨고 다윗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과 함께 지냈습니다. 여러분, 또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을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열일곱 살 때 형들에 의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노예 생활을 하게 됐을 때 그에게 어떤 소망이 남아 있었을까요? 정말 열심히 일해서 자신의 주인인 보디발의 인정을 받았고 가정총무가 되었는데 보디발 아내 모함으로 인해서 다시 감옥 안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요셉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소망이 남아 있었을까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모멸감이 올라왔을 것이고 한없이 좌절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하나 놓치지 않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좌절하고 힘들고 무너지고 어둡고 너무나 어려웠지만 그는 하나님을 잡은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다윗이 지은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의 고백 속에, 고백 속에서 요셉의 모습도 함께 떠올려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요셉에게도 이와 동일한 신앙 고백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요새시요 나의 반석이시라는 고백을 하는 순간, 그때는 어느, 어느, 어느 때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까? 다윗은 언제 이런 고백을 했습니까? 물론 평안할 때도 이런 고백을 하게 되지만 더 절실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순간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좌절되어 있을 때, 정말 코너에 빠져서 도저히 빠져나올 어떤 구멍을 찾을 수가 없을 때, 그때 우리는 이 고백을 주 앞에 더 하게 됩니다. 다윗도 그랬지요.
여러분, 겉으로 볼 때 사람들이 평안해 보이는데 사실은 그 내면 속으로 들어가면 평안, 평안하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의 삶이 정말 만만치 않기 때문이죠. 우리 한국 사회 굉장히 경쟁하는 사회죠. 이 경쟁하는 사회 가운데에서 버텨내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책임져야 할 일도 많고 그리고 참아내야 하는 일들도 정말 많이 있죠. 그렇게 참아내면서 잘못하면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 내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이 무너진 두 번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너무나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 보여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해서 그렇게 우리 인생을 혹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되겠지요. 우리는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시선도 의식하고 또 예의를 갖춰서 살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나칠 때 잘못하면 우리의 마음이 버티지 못해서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어릴 때부터 목동이었지요. 양을 쳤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을 계기로 해서 그는 군인이 됩니다. 또 사울왕에게 쫓겨다닐 때는 도망자의 신세가 됐습니다. 많은 무리를 그때 이끌었지요. 리더자의 역할도 함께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죠. 무너질 수 있는 순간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렇게 가정 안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자랄 때 마음이 무너질 수도 있겠지요. 또 십 년간, 십 년 동안 사울에게서 쫓겨다닐 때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왕이 된 이후에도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힘이 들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무너지지 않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가 그렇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두 가지 이유를 우리는 시편 육십이 편 말씀 가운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미 보았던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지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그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때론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쳤지만 때론 이렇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소리를 죽이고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고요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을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다윗을 지켜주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그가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 수 있도록 그를 지켜주었습니다.
다윗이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신앙을 변함없이 지켜나갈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를 팔 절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팔 절 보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다윗은 잠잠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했지만 때로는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모두 내어놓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상황, 그것을 꾸밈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죠. 목동이었을 때, 군인이었을 때, 도망자 신세였을 때, 왕이었을 때 변함없이 내가 어떤 직위, 어떤 직분을 가졌을지라도 다윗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에게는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지고 마음이 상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의 마음이 상하면 누군가에게 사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현대인들은 상담가를 찾아가거나 또 정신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믿을 만한 분을 찾아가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정신적인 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것 참 괜찮은 방법입니다. 지혜로운 방법이죠. 속에 있는 것을 내놓지 않으면 마음에 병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치료하는 한 방법이 될 수 있겠지요. 그래 다윗은 그렇게 하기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많았고 거짓을 말하고 앞에서는 축복하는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는 사람들을 주변에 두면서 누구에게 말할 수 있을까? 다윗은 심히 고민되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 선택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였습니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자신의 속에 있는 속마음을 하나님 앞에 모두 다 내어놓습니다. 다윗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믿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전부 토로하면서 말할 수가 있겠지요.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말할, 말을 했을 때 그 말씀을 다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피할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겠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속에만 품고 있고 머리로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 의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나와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힘들고 삶이 무너져 버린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말씀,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자신의 인생을 지켰는가, 믿음을 지켰는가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상태를 주 앞에 아뢰면서 그렇게 주님과 교제하고 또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소망이 사라지면 인생의 의미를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혹시 소망을 잃어버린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오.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방해할 수 없는 조용한 장소를 찾아서 나아가서 잠잠히 하나님과 대면해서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어려운 시대를 겪고 있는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을 고백하면서 주님, 다윗처럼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저를 붙들어 주시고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나의 고민과 어려움을 모두 말씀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의 분주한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주 앞에 나아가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음속에 소망이 끊어지고 좌절하고 힘든 분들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속에 위로를 주시고 하나님 힘을 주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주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속마음을, 속에 있는 이야기를 주 앞에 다 아뢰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주께 주시는 힘과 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